오늘 우리가 본 읽은 말씀은 메뚜기 재앙에 대한 그러한 말씀입니다. 이 메뚜기 재앙에 대한 말씀은 애굽 왕 바로가 의지하는 마지막 것까지, 하나님께서 세상적인 그러한 의지하는 마지막 것까지 다 취하여 가시는 것을 보여주시는 그러한 말씀이죠. 오늘 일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세요. 그의 마음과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함은 나의 표징을 그들 중에 보이기 위함이며. 보통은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고 완악하다는 그러한 말씀이 마지막에 나오는데 오늘 말씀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처음서부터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세요. 지금 이 정도까지 우박재앙까지 그대, 그의 마음에 굉장한 타격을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을 보내야 되는데 보내지를 않고 완강하게 행하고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그가 마지막 의뢰하는 그 마지막 세상적인 의뢰까지 재앙을 내리시는 게 바로 이 메뚜기 재앙입니다. 그리고 이 메뚜기 재앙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보이시고자 하는 그러한 두 가지의 것이 있습니다. 그의 완강한 마음을 통하여서 우리 일 절 말씀에 제가 방금 전에 읽었던 것 같이 나의 표징을 그들 중에 보이기 위하여서 완강한 바로와 그 신하들 중에서 하나님이 일하신다라는 그 표징을 보이시는 거죠. 이것으로 하여금 온 세상으로 하여금 바로와 애굽의 신하들뿐만 아니라 온 세상으로 하여금 보게 보이게 하기 위하여서 이제 나중에 출애굽기가 끝나고 나서 뭐 그 민수기, 신명기 말씀 계속 나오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바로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완강하게 함으로 말미암아 계속 이것이 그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잖아요. 다른 민족들도 이것을 보고 계속 기억합니다. 여호수아 말씀에서도 이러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들이 나오게 되죠. 여리고성에서도요. 이것이 바로 온 세상과 또한 그들에게 표징이 될 것입니다. 또 두 번째 표징이 되는 것이 무엇일까요? 이것은 이 시대의 표징이 되어질 뿐만 아닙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우리 이 절 말씀 보십시오. 내 아들과 내 자손의 귀에 전하기 위함이라. 이것은 단순히 그냥 그 시대에만 바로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완강하고 완악하게 마음을 가져서 그 심판을 받았다라는 것이 그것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지금까지도 어떻습니까? 이스라엘의 가장 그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가장 큰 일을 해가게 되면 바로 이 열 가지 재앙과 함께 출애굽이지 않습니까?
모든 이스라엘 자손에게도 또한 심지어는 아브라함의 그러한 자손이라고 하는 믿음의 자손까지도 이것이 우리의 귀에 전하여지고 있죠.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겠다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모세와 아론을 통하여서 바로에게 전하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 삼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어느 때까지 내 앞에 겸비하지 아니하겠느냐. 예전에는 이 말씀을 하시지 않잖아요. 그렇죠? 어느 때까지, 어느 때까지 내 앞에서 겸손하고 겸비하지 않겠느냐. 완악하고 완강한 마음이 아니라 겸비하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라. 하나님이 이렇게 지금 바로에게 말씀하시고 계속 경고하십니다. 계속 완악한 마음을 향해서 경고하세요. 그리고 만약 그가 거절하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메뚜기의 그러한 재앙이 임하는 것이죠. 메뚜기가, 메뚜기의 재앙이 임하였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우리 오 절 말씀 보게 되면 메뚜기가, 메뚜기의 재앙이 임하였을 때 이렇게 말씀합니다. 메뚜기가 지면을 덮어서 사람이 땅을 볼 수 없을 정도까지, 땅을 볼 수 없을 정도의 그러한 메뚜기. 또한 메뚜기가 남은, 남은 그 모든 것이죠. 우다, 우박을 면하고 남은 것. 그러니까 메뚜기가 지나가고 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아무것도 없다라는 겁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바로가 의지하는 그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서 다 없애버리겠다라는 게 바로 이 메뚜기죠. 심지어는 자라나는 모든 나무 가지도 먹게 하시겠다라는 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바로를, 바로와 그 신하들에게 말하니까 그 신하들이 바로에게, 그 모세가 가서 말하니까 그 신하들이 지금 하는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우리 그 우리 앞에 우리 그 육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러한 말을 하고 나서 우리 육 절에서 돌이켜 바로에게서 모세가 나옵니다. 이렇게 전하고 나서요. 그러자 이제 신하들이 바로에게 말합니다. 그 전까지는 신하들이 바로에게 무엇하라는 말이 한마디도 없습니다. 근데 오늘 칠 절 말씀 보십시오. 신하들이 바로에게 말을 하기 시작해요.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어느 때까지 이 사람이 우리의 함정이 되리이까? 우리 앞에 말씀에서 어느 때까지 내가 하나님께 겸비하지 않겠느냐라고 하나님이 질문하셨는데 이번에는 누구까지 사용하시는 겁니까? 신하들까지 사용하시죠. 어느 때까지, 어느 때까지.
왕이시여 이것을 보지 않습니까? 그 주변의 사람들까지 하나님께서 사용하셔서 그의 그 완악한 마음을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들로 하여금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게 하여 주소서. 아직도 애굽이 망한 줄을 알지 못하시나이까? 모든 사람이 다 애굽이 망하였다는 것을 압니다. 오직 누구만 이것을 인정하지 않을까요? 바로만 지금 인정하지 않는 것이죠. 완악한 마음으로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그러자 이 바로가 이 신하들의 마음을 이 말까지 들으니까 바로가 마음이 어떨까요? 정말 저는 이 말을 들었을 때는 바로가 신하들까지 나를 이렇게 보는구나라는 그 이야기를 들으니까 참 마음에 그 충격이 컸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는 바로와 모세와 아론을 불러옵니다. 우리 팔 절 말씀 보게 되면 불러오죠. 그리고 바로가 그들에게 말합니다. 그런데 그냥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 가게 하겠다는 게 아니라 우리 뭐라고 이야기하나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러 갈 자가 누구누구냐. 다 가라는 게 아니죠. 아직도 아직도 사람들을 누구누구를 갈지 말하는 겁니다. 왜 바로가 이렇게 말할까요? 메뚜기가 다 잡아먹어도 누구만 남아있으면 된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만 남아있으면 어떻게든지 간에 재기할 수 있는 방법이 있겠다라는 거죠. 누구누구만 가려느냐. 모세는 그 바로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의 절기를 지킬 것이기 때문에 남녀노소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면 남녀노소 모든 이스라엘 백성과 양과 소, 제물을 드려야 하기 때문에 양과 소까지 모든 재산까지 다 데리고 가겠나이다. 이제 애굽에서 독립하겠다라는 게 바로 바로에게 지금 모세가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바로는 이들에게 무엇이라고 이야기할까요? 누구누구만 가느냐라고 이야기하는데 바로 우리 십 절 말씀이 이렇게 합니다. 내가 너희와 너희 어린아이들을 보내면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함과 같으니라. 보라, 그것이 너희에게는 나쁜 것이니라. 이 말씀만 읽게 되면 아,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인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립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너희들만 가라는 그러한 의미 같은데 정확하지는 않아요. 근데 이것을 그 현대어 성경에서 이렇게 번역을 하였습니다. 공동성경에서도 거의 비슷하게 그러한 번역을 하였는데요. 공동성경 그 현대어 성경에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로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너희들 지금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냐? 너희의 아낙들과 어린 것들까지 데리고 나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너희의 신에게 손이 닳도록 빌어보아라. 될성 싶으냐?
이제 보니 너희가 아주 못된 음모를 꾸미고 있구나. 지금 바로가 이 사람들을, 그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지금 뭐 질문하는 것 같지만 바로의 마음속은 어떠한 마음이라는 겁니까? 아무리 그렇게 해봐라. 내 완악한 마음이 풀어질 성 싶으냐? 아니, 아무리 손이 빌도록 너희의 하나님께 기도해보라. 될성 싶으냐? 아주 못된 음모를 너희가 꾸미고 있구나. 완악한 마음을 아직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바로가 그들에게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너희 장정만 가서 여호와를 섬기라. 다 갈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어린아이들과 아이들이 있으면 나중에 그 장정들도 돌아올 것을 기대하는 것이고요. 만약 돌아오지 않아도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아이들이 크면 다시 재건하면 된다라는 게 바로 바로의 생각이죠. 그리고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나서 모세와 아론을 쫓아내버립니다. 쫓아내버려요. 완악한 마음이죠. 완악한 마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실제로 이제 메뚜기의 재앙이 이제 임하는 것이죠. 동풍이 일어납니다. 온 낮과 온 밤에 불기 시작해서 이 아침이 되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메뚜기가 이 동풍과 함께 정말 가득 찹니다. 메뚜기가 온 땅을 덮어서 땅이 어둡게 될 정도입니다. 메뚜기가 진짜 온 하늘을 덮어버린 것이죠. 오늘날도 그 작년 같은 경우에 보니까 메뚜기가 그 아프리카에서 이렇게 온다라, 온다라고 하면서 중국에서는 그 메뚜기를 막기 위하여서 뭐 오리를 십만 마리인가 이십만 마리를 이렇게 가지고 간다라는 그러한 이야기를 하게 되면 그, 그 뉴스까지 제가 보았었는데 얼마나 많으면 그렇겠습니까? 근데 오늘 말씀은 그 정도가 아니죠. 이전에도 그러한 일이 있고 이후에도 이러한 일이 없는 그러한 재앙이 바로 이 메뚜기 재앙입니다. 너무 심하여서 이런 메뚜기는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을 것이라. 완전히 메뚜기가 온 땅을 덮어버리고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그러한 모든 것까지 다 먹어버렸습니다. 남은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바로의 마음이 달라졌습니다. 우리 십육 절 말씀 보게 되면 바로가 어떻게 합니까? 이번에는 모세와 아론을 급히 부르죠. 급히 부릅니다. 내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너희에게 죄를 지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죄를 지었다라고 이야기하죠. 그가 그렇게 죄를 지었다라고 하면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번만 나의 죄를 용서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 죽음만은 내게서 떠나게 하라.
지금도 바로의 마음은 무엇입니까? 이번만, 이번만 어떻게 하든지 넘어가면, 이번만 넘어가면. 하나님께서는 바로에게 뭐라고 말씀하세요? 어느 때까지, 어느 때까지라고 지금 바로에게 지금 말씀하시는데, 바로는 계속적으로 이번만 넘어가면, 이번만 넘어가면 이 죽음만은 내게서 떠나가게 하라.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에 따라 메뚜기를 홍해에 몰아넣으시죠. 몰아넣으십니다. 근데 이건 사실 이 말씀 속에서 굉장한 경고를 주는 것입니다. 나중에 메뚜기만 홍해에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누구까지 들어가게 될까요? 하나님께 불순종하였던 바로와 그의 군대까지도 홍해에 들어가게 됩니다. 우리 이십 절 말씀 이렇게 마무리하고 있죠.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오늘 말씀이 무엇으로 시작해서 무엇으로 끝납니까? 완악함으로 시작해서 완악함으로 끝나고 있죠. 자신을 더 무겁게 여기고 자신을 더 귀중하게 여기고 하나님은 가치 없게 여기고 자신의 마음을 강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바로를 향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어린아이까지 보내지 않겠다라고 지금 바로는 이야기하고 있죠. 나중에 어떻게 될까요? 그 어린아이들이 이 바로의 완악한 마음을 기억하고 노래하는 자들이 되어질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또한 우리에게도 주시는 그러한 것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라고 하면서도 끝까지 의지하는 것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한번 점검을 해보아야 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시고 끝까지 우리를 붙들어 주겠다는 그 은혜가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셨지만 또 우리의 마음속에는 사단이 주는 그러한 마음들이 끝까지 있어요. 그렇죠? 하나님 끝까지 의지하지 못하게 하고 그래도 이것만은 주님, 그래도 이것만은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러한 것까지 내려놓으라고 말씀하시죠. 누구를 의지해야 됩니까? 주님 의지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나를 더 중요하게 여기고 나의 것을 가지고 나를 완악하고 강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전부로 여기고 하나님만을 오직 주로 섬기며 주 앞에 순종하며 나아가시는 귀한 축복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게 바로 차이죠. 이게 차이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부드러운 마음을 갖는 사람들입니다. 주여, 오늘도 당신 앞에 부드러운 마음으로 주님 따라가는 귀한 성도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